안녕하세요. 초록비TV의 초록비입니다. 저는 장의 80%를 여기 한살림에서 보고 있거든요. 네, 생활협동조합이고요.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네, 매장이 이렇게 냉장고 안에 식품들도 있고요. 네, 굉장히 작은 매장이지만 있을 건 다 있어요. <laughs> 매대에는 빵이 보통 있는데 오늘 빵이 빨리 나갔네요. 네, 늦게 오면 이미 다른 분들이 물품을 다 사가셔서 <laughs> 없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한살림에서 제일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두부인데 한번 꺼내서 재료 한번 봐볼게요. 원재료명 봐보시면 네, 대두 100% 국산이고요. 조제 해수염, 마그네슘, 식물성 유지, 올리브유로 이렇게 두부를 국산 콩 만들고 있습니다. 옹그리 순두부 역시 보시면 전성분 깔끔하죠? 네, 외국산은 없습니다. 100% 다 국산이고요. 고구마도 한번 보실까요? 네, 무농약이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수세미입니다. 이걸로 설거지하면 당연히 자연 생분해 되겠죠? 다 쓰고 나서 푹푹 삶으셔도 되고요. 빵도 한번 전성분 봐볼까요? 호밀빵 보시면 다 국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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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이스트. 여기 들어간 팥빵도 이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이걸로 봐볼까요? 쉬폰? 빠바밤. 국산, 국산, 국산. 네, 여러분이 모르는 성분이 있습니까? 없죠. 심플합니다. 한살림빵은 우리밀, 한살림 유정란. TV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한살림 생선들은 다 방사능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치 같은 경우는 국내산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아이들 내복도 있고요. 조합원가랑 비조합원가랑 가격이 다르고요.
4시 반이면 뭐 4시 반 이렇게 가능 안 되죠, 4시 반.
네. 요즘에 새로 나온 미세먼지 세안제 성분 한번 보시면 네. 손 세정제도 있고 젖병 세정제도 있습니다. 다 치약도 있고요. 제가 한번 소개드렸던 생리대도 있고요. 없는 게 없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스텐, 세정제 이런 것도 있고요. 전성분 이런 것도. 쌀은 밑에 있고요. 아이들 과자, 국산 옥수수죠. 라면도 있고요. 한번 볼까요?
네, 영상. <laughs> 유튜브에. 네, 고기 종류도 이렇게 냉장고에 다 들어있습니다. 돼지고기, 소고기 있고요. 보시면 유기농 한우 또 있고 그냥 한우도 있습니다. 네. 등급이 3등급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예, 저희 나라는 등급제가 이상하죠. 기름기가 많을수록 A뿔을 받습니다. 예, 결코 몸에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등급만 보고 사시면 안 됩니다. 닭도 있고요. 오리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열어서 봐볼게요. 닭 안심살. 네, 무항생제, 무항생제, 무방부제, 무성장 호르몬. 네, 오리도 역시 무항생제고요. 돈가스 많이 드시죠? 돈가스도 한번 전성분 봐볼게요. 마트에서 파는 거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세요. 모르시는 성분 있을까요? 원재료 보시면 없죠? 후추 같은 건 우리나라에서 나지 않으니까 베트남산이라고 표기되어 있긴 합니다. 네, 치킨도 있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전 에어프라이기가 없어서 오븐에 돌려 먹습니다. 볶음밥 종류 마트에서 많이 파는데 내용물 진짜 부실하지 않나요? 한살림 볶음밥은 내용물이 많아서 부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좋아요. 곤드레 나물밥도 맛있고 연잎밥도 있습니다. 당연히 국산 재료로 만들었고요. 네, 주스 종류도 포도즙, 유자 주스 굉장히 좋아하는데 진짜 진하고 맛있어요. 여름에 특히 얼음 넣어서 먹으면. 그리고 설탕이 없고 조청이 있습니다. 쌀조청이 이렇게 있고요.
그 은은한 단맛이 굉장히 좋아요. 멸치도 있고, 예, 우유는 두 종류, 한살림 유기농 우유도 있고, 네, 제주도에 있는 그 유명한 목장이죠. 성이시돌 목장 우유도 있습니다. 목초 우유도 있고요. 요구르트, 치즈, 고추장, 된장, 네, 옥수수 통조림도 있어요. 옥수수 통조림 같은 경우 대부분 다 GMO인 거 아시죠? 네. 하지만 우리는 뭐다? 국산 재료로, 네, GMO, non-GMO로 만든 통조림인데 한번 보고 갈까요? 병조림 보시면 무농약 옥수수 55%, 네, 소금, 설탕 들어가 있고요. 케첩도 있습니다. 뭐 성분을 다 읽어드릴 순 없는데 그냥 보시면 아, 확실히 다르구나, 마트랑. 그리고 보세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그 non-GMO라고 표시할 수가 없어서 대신 안심대안 사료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언제쯤 법이 좀 제정이 되고 통과가 될지. 완전 표시제로 가야 되는데 말이죠. 생고기도 있고요. 빵, 과일, 사과, 유기농이라 생긴 건 못생겼지만 <laughs> 맛은 있고요. 배, 지베렐린 사용하지 않는 배. 네, 과일은 다음 컨텐츠에서 농약 얘기는 좀 더 자세하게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세발나물도 있고요. 채소, 대파, 땅콩, 도토리가루도 있습니다. 고춧가루, 미숫가루. 네, 저 밤도 참 좋아하는데 밤이 한때 훈증하는 걸로 문제가 많았죠. 네, 훈증하지 않는 한살림 유기농 밤이 있습니다. 생땅콩 보시면 가까운 먹을거리 선택하면 4시간 끄는 효과, 형광등, CO2, 네, 35g 줄어요 표시가 돼 있네요.
고춧가루, 메주가루.
과일도 지금 전멸이다. 지금 사과는.
네, 물티슈 많이 쓰시는데 건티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티슈를 사시면 여기다가 물을 넣으셔가지고 빨리 이제 소비할 만큼만 네, 넣어서 아, 네.
며칠 내로 써야 되지 않나?
빠른 시일 내에 쓰는 게 좋아요. 그 세균이 생길 수 있어서. 그래서 여기 날짜를 적는 것까지 48시간 이상 이내에 사용하라고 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한 번에 소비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한 장씩 뽑아갖고 그때그때 수돗물에 이렇게 해서 꾹 짜서 쓰거든요. 그냥 손에 익으면 하나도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여러 가지 화학제가 들어간 그런 물티슈보단 이런 걸로 애들 입을 닦이거나 장난감을 닦거나 하면 훨씬 좋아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굉장히 많은데요. 여러분들 많이 먹는 뭐 동그랑땡, 잡채, 깻잎전. 아, 저 깻잎전 진짜 좋아요. 이거 녹여가지고 그냥 후라이팬에 데우기만 하면 되거든요. 전성분 보세요. 모르시는 거 없죠? <laughs> 동그랑땡. 진짜 맛있어요. 담백하고. 이게 입맛이 바뀌는데 기간이 좀 걸리는데 한번 적응하면은 예, 다른 거는 못 먹어요. 예.